안녕하세요. ITQ파워포인트 최신기출문제 풀이입니다. 2022년 4월 9일 시험 A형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슬라이드 텍스트 동영상입니다. 텍스트 작성은 글머리 기호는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죠. 첫 번째 문단에 적용될 위치를 볼까요? 영어와 한글, 아토피의 개념 제목 부분이네요. 두 번째 지시사항을 적용시킬 문단 2수준입니다. 타자 속도가 빠르면 점수 60점 획득이 더 유리하겠죠. 영어와 한글 부분의 내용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세부 조건 동그라미 1번을 볼까요? 동영상 경로에서 파일을 삽입한 다음 자동 실행과 반복 재생을 요구하고 있군요. 동영상 위치는 영문 글자 오른쪽으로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실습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제목 1. 아토피의 개념을 입력합니다. 텍스트 상자를 선택 후 바로가기 메뉴에서 도형 서식을 선택합니다. 도형 서식 창에서 텍스트 옵션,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 자동 맞춤 안함에 체크하고 닫기 클릭합니다. 입력할 글자가 잘 보이도록 맞추겠습니다. 텍스트 상자에 제목부터 입력하고 엔터키 누른 후 탭키 한번 누르세요. 그 다음 문단의 내용을 입력합니다. 오타가 없는지 살펴보면서 입력합니다. 입력이 끝났으면 공통사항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글꼴 굴림과 줄 간격 1.5줄이 공통된 지시사항이죠. 블록 지정하고 홈 메뉴에서 글꼴은 굴림 적고 엔터, 줄 간격 1.5줄로 선택합니다. 텍스트 상자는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위치를 조정합니다. 기호가 들어갈 문단에 커서를 두고 홈 메뉴 클릭합니다. 같은 글머리 기호를 찾아 선택합니다.
문단이 블록된 상태에서 글자 크기 24포인트 굵게 설정합니다. 두 번째 문단 블록 설정 후에 같은 글머리 기호 선택하고 글자 크기는 20포인트로 설정합니다. 입력된 내용의 오른쪽 끝 위치가 출력 형태와 동일한지 확인하면서 텍스트 상자의 위치와 너비를 조절합니다. 컨트롤 키와 Shift 키는 여러 군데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수직 복사나 수평으로 복사할 때 수월합니다. 텍스트 상자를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누른 채 아래로 드래그하여 복사합니다. 복사된 텍스트 상자의 내용을 수정하도록 합니다. 혹시 오타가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면서 입력합니다. 세 번째 슬라이드 배점이 60점이죠. 영문 타자와 한글 타자 속도와 연관이 큽니다. 입력이 끝났으면 출력 형태와 같이 크기와 위치를 맞추도록 합니다. 동영상 지시사항을 봅니다. 동영상 삽입합니다. 삽입 메뉴 클릭, 오른쪽 비디오 클릭, 내 PC의 비디오를 클릭합니다. 내 PC, 문서, ITQ, Picture 폴더에서 동영상 WMV를 선택하고 삽입 버튼 클릭합니다. 슬라이드에 삽입된 동영상의 크기와 위치를 조절합니다. 재생 메뉴 클릭, 자동 실행으로 선택하고 반복 재생에 체크합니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슬라이드가 완성될 때마다 저장하고 답안 전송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독위원 PC에는 최종적으로 전송한 답안 파일만 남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 문제풀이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